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 묵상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본문을 가지고 굳게 서서 경건의 전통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인간의 삶은 평생토록 새로운 것을 만나고 배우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인간관계를 통해서 혹은 여러 매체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배우고요. 또 그렇게 학습하며 이 땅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러던 중에 때로는 좋지 못한 것을 배우기도 하고 그래서 나쁜 길로 빠질 때도 있고요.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올바른 것을 배워서 인생을 바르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올바로 살기 위해서는 바른 교훈, 올바른 교훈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참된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성경의 가르침을 주의 깊게 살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바르게 분별하여 또 하나님의 교훈을 받고 이 땅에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를 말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있는 그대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받아 교훈을 삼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게 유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도 바울이 말한 유전이 마치 로만 카톨릭에서 말하는 그리고 유대인들 안에서 내려오던 율법적 유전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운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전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과 그에 해당되는 세부적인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 여기서 말하는 유전이 그냥 세상의 유전 또 전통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죠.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만나게 됐던, 만나게 되는 어떤 사상들, 주장들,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진리를 우리 성경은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라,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이라고 할 때 이 전통과 유전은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복음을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진리의 삶과 영원한 구원과 생명에 이르는 그 은혜의 복음에 대하여 우리는 경청해야 될 것이고 그 은혜의 복음을 따라 굳게 서서 경건의 전통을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눈으로 읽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특별히 가슴으로 받아서 한마디라도 놓치지 말고 그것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그 말씀을 반응하고 또 새겨나갈 때에 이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어서 우리의 영혼과 골수를 쪼개고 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슴 깊이 받아들여야 되며 또 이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새겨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 자체를 무시하고 받지 아니하면 그것은 아무 유익도 없더라고 잠언 기자는 잠언 일 장 이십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에 항상 마음을 열고 그 말씀을 귀히 여기며 그 말씀이 주는 교훈과 유익을 마음 깊이 새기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의 말씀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되고 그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굳게 서서 경건의 전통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삶의 기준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경건의 전통을 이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교훈과 책망을 듣는다 할지라도 만약 이것을 우리가 받아 우리의 삶으로 녹여내지 않는다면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에 아무런 의미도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켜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자. 그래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배운 이 모든 가르침과 신앙의 전통을 아름답게 지켜나가라, 그렇게 권면하였던 것처럼 이 말씀을 듣고 또한 이 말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모든 선한 일과 말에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또 선한 말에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불어 경건의 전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중심의 깊은 곳에 받아 그 말씀을 실천하며 경건을 추구하며 또 경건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말씀 중심으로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가슴 깊이 받아 새기며 늘 언제나 굳게 서서 경건의 전통을 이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